자, 여러분, 여러분, 제가 아, 마이양이 간다 업체 탐방을 아, 바로 여기, 네, 바로 함평 흑염소입니다. 함평 흑염소. 사실은 저 앞에서 좀 조그맣게 이렇게 장사를 하시다가 장사가 손님들이 너무 많이 오시고 하시니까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이번에 새로 이렇게 넓은 부지를 부지에다가 식당을 새로 오픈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여기가 제가 알기로는 한 삼십여 가지의 약재를 써서 흑염소탕을 이렇게 국물을 내서 이렇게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육수 맛이 아주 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직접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함평 흑염소 식당으로 왔습니다. 네, 그러면은 안으로 가실까요? 가시죠. 와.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흑염소 좀 먹으러 왔어요. 야, 식당이요. 너무 깔끔하고요. 너무 넓어요. 뭐, 안쪽에도 자리가 있고, 뭐 단체 손님이 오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야, 단체 모임방입니다. 단체 모임방. 들어오시죠. 야, 여기도 한, 제가 봐서 한 삼십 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야, 사팔, 삼십, 삼십 석 이상이 되는 큰 방이에요. 룸이에요. 여기도 어, 웬만한 모임도 다 할 수 있을 정도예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사장님을 모시고 음식을 직접 아, 맛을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앞에 보니까 브이아이피 룸도 있어요. 이야, 여기, 야, 짜잔! 이 방 오시면 오시는 분들 모두 다 브이아이피가 되시는 겁니다. 네, 딱 세상이 딱 준비가 돼 있어요. 한 열 분, 열두 분 정도 오셔서 식사를 하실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네. 그래서 저쪽에 한번 또 가보실까요? 네, 아유, 네. 여기 너무 넓어서 여러분들한테 아유, 구석구석 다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 야, 진짜 바닥에서부터 뭐 아래까지 너무 깔끔해요. 그리고 보세요. 정겨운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하나의 행복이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행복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네, 여러분. 바로 음식이 나왔어요. 바로 음식이 나와서 제가 혼자 먹기 뭐하니까 우리 사장님한테 과연 이 흑염소탕에는 뭐가 들어있고 왜 여기가 맛집으로 소문이 났는지 제가 원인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를 오늘이 저쪽에 있다가 저쪽에 있을 때 제가 한 세 번 정도 방문을 했었는데 맛이 너무 좋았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확장을 해서 이쪽으로 옮기셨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 들어와 보니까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식당이. 아, 맛도 좋겠다. 이렇게 깨끗하고 넓고 그러니까 음식이 안 맛있을래야 안 맛있을 수가 없겠어요. 네, 음식이, 아이고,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음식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세요.
흑염소탕이요.
네, 네.
옛날부터 보양식으로 많이 내온
보양식, 그렇죠. 우리가 흑염소 하면은 대부분 다 보양식으로 먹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 지금이 여름이잖아요. 딱 지금 드시기에 딱 좋은 음식이라 이거죠. 근데 제가 봐서는 이 흑염소는 여름에만 드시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연중.
그렇죠. 일 년 내내 겨울에도 드시고 가을에도 드시고 봄에도 드시고 몸이 좀 허하시다 싶으면 아무 때나 드셔도 좋습니다. 이거 한 그릇만 뚝딱 하시면요 기운이 펄펄 납니다. 맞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예.
이거는, 이거는 우리가 직접 키운 농장에서 키운 흑염소로
그렇죠. 맞아요. 제가 그분지 알고 있어요. 네.
저희 하고 있고요. 또 여기에 한 삼십여 가지가 이상이 진짜 한약 재료가 거의 다 들어가고 있어요. 어떤, 네, 뭐 어떨까요?
한약 재료, 삼십여 가지 한약 재료. 어디 제가 한번 좀 찾아봐야 되겠어요. 한약 삼십 가지.
여기는 안 보여요.
<laughs> 그렇죠. 네. 여긴 없죠.
국물로, 국물로 진짜 정성을 다해서 열 시간 이상 달립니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아, 열 시간 이상.
네.
제가 아까 저 들어오면서 봤는데 삼십 시간 이상 달여서 만든 육수를 사용하신다고 했어요.
네.
근데 말을 하면 뭐 하겠어요? 직접 맛을 봐야 과연, 아, 네.
드셔보세요.
맛을 봐야, 아, 사람들이 어, 진짜 무슨 맛일까? 이런 걸 같아요.
한약재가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냄새가 나거나 그러지 않아요.
네.
여기에 염소의, 염소 고기의 특성을 살려서 국물이 아주 개운하고 몸에도 좋습니다.
그러, 그래요, 진짜. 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흑염소는, 아, 좀 흑염소 특유의 냄새가 날 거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거부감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한번 맛을 한번 보고 제가 한번, 예, 한번 말씀을 해볼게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 여기다가 들깨하고 초장 소스를 좀 남기세요.
예. 아, 들깨. 들깨하고 초장 소스. 그러면 사장님께서 직접 소스를 한번, 아, 따로, 예.
초장도 저희 직접 제가 만든 수제 과일 가당으로
아, 직접 만드신, 제가 또 초장 킬러입니다. 제가 초장을 엄청 이렇게 섞어야 되겠죠?
네, 조금 고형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거는 와사비나 과일, 젤리기 정도 이상은 없습니다.
아, 어디 그럼 제가 한번 여러분 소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사장님 특제 소스입니다.
사다 쓰면 편하긴 하는데 또 손님들이 맛을 더하고 좋은 음식을 대접하고자 저희의 정성을 들여서
아, 그렇죠. 이 사장님의 정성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자, 제가 한번 소스 맛을 보겠습니다. 일반 초장하고 맛이 틀려요.
이제 드셔보시면 아신데
엄청 깔끔해요, 소스가. 네.
찍어서 맛있게 드시면 제가 드릴까요?
아, 네. 아, 네.
고기하고 후추하고
음!
전혀 그 흑염소에 뭐 특이한 냄새가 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흑염소의 잡내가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고기에 담백하고 쫄깃쫄깃해요.
쫄깃하고 그 흑염소의 살결이 막 이렇게 다 묻어나는 것 같아요.
삶는데도 또 노하우가 있습니다. 제가 저희만 삶습니다.
아,
<laughs> 애기 아빠하고 저하고.
사장님 내외분들만 노하우로 삶으신다.
네.
다른 분들은 며느리도 몰라. 아무도 몰라. 그렇죠?
정성을 들여서 시간을 맞춰서 이 고기가 쫄깃하게 나오게끔 만들어요.
아, 어쩐지, 어쩐지 이 흑염소 맛에 그 특유의 흑염소 하면은 좀 노린내가 난다라는 이런 선입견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전혀 그런 게 없고, 고기가 저는 무슨 소고기 먹는 것 같아요.
소고기도 더 맛있다고 그래요.
예, 야, 이거는 진짜, 예, 소고기보다 더 맛있어요.
<laughs> 드시면은
그 살결이 씹으면서 짝짝 찢어지는 그 살결의 맛이 그냥 느껴져요.
직접 또 기계로 안 썰고 손으로 썰어요.
네. 더군다나, 어우, 이 또 특제 초장 소스에다가 찍어 먹으니까 맛이 맛이 또 일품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담백하고, 이게 제가 사실 술을 좋아하거든요. 술을 좋아하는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먹어도 해장으로 너무 잘 거예요.
해장으로 잡수고 나면 그날 하루가 속이 편안하다.
네. 그럴 것 같아요.
네.
야, 진짜 대단하네요.
그리고 또 허약하신 분들은 잡수시면 힘이 나신다고.
네. 아, 저는 지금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지금 막 입에 침이 고여갖고 지금 막 더 먹고 싶어서 뭐 말하기가 싫어요. 막, 막 얼른 막 먹고 싶어요. 근데 제가요, 그러면은, 아, 우리 손님들한테 이게 삼십 가지의 약재가 들어가고 삼십 시간을 끓인 걸 아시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그러면 과연 흑염소가 어디 좋은지 사람한테. 아까 말씀했듯이 술 드신 분한테 해장에 좋고, 그리고 몸이 허하실 때 드셔도 좋고, 그리고 예방 차원에서 건강하신 분들도 아프기 전에 미리미리 챙겨 드시면 면역력 증가도 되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면역력, 면역력. 특히 여자분들한테 좋습니다.
특히 또 여자분들한테도 또 좋답니다, 여러분.
결혼은 여담인데요.
아, 네.
흑염소탕을 잡수시고 몸이 좋아져가지고 할머니는 일어나서 밥도 드신다고 좋아하시고 또 예, 구십 살 됐대요.
네. 칠십 넘은 할머니께서, 구십 되신 할머니께서 흑염소탕을 드시고 밭일을 하러 나가셨답니다, 여러분.
예.
아유, 대단하네요.
흑염소는 약재로 잡숴도 몸에 좋답니다.
네. 네.
또 칠 년 동안 아기를 못 가졌는데 그 아기를 가지고 가졌다고 가일 선물을
아, 네. 아기를 못 가지신 분이, 칠 년 동안 아기를 못 가신 분이 이거 한 그릇 드시고 아기를 바로 가지셨답니다.
너무 고맙다고. 이제 이것 때문에 그렇게는 않았겠지만, <laughs>
제가 봐서는 이거를 드시러 신랑하고 같이 오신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신랑분이 힘이 넘치셔서 그날 바로, 아, 더 이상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상해 보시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너무 좋아가지고 막 가일 선물 막 그 감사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이, 그러니까 다 좋아. 다, 안 좋은 데가 없어. 다 좋아요. 진짜. 여기는 함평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전국에서도 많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확장 개업을 하셨는데, 여러분 미처 못 오신 분 계시면 이거 함평 흑염소 식당에 오셔서 이거 한 그릇 드셔보십시오. 전국 어떤 음식보다 최고입니다. 몸보약 최고! 함평 최고 맛집 함평 흑염소 식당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